지금 모발은 집에서 산열 클리닉 복구 매직 했던 모발입니다. 미용사 고객님 모발이신데 보시는 것처럼 5, 6cm virgin hair고요. 나머지는 매직을 했던 모발입니다. 지금 이 모발에서 가늘고 곱슬 모발입니다. 붕 뜨는 모발인데 환원 후 시술하는 올레틴 복구 매직 클리닉 펌입니다. 올레틴 복구 매직 클리닉 펌은 복구 매직과 복구 클리닉을 동시에 시술하는 시스템입니다. 그러니까 복구 매직과 복구 클리닉을 동시에 시술하기 때문에 가장 완벽한 펌, 곱슬머리 복구 매직 클리닉 펌이 되는 것입니다. 복구 매직은 환원 후에 매직으로 하는 펌이 복구 매직이고, 복구 클리닉은 올레틴 케라틴으로 해서 올레인 케라틴 사용하는 복구 클리닉인데, 지금 모발은 환원 후에 시술하는 올레틴 복구 매직 클리닉 펌입니다. 지금 고데기 하지 않고 드라이어로